먼저 뒷부분에 고리를 만들게요. 고리를 만들기 위해서 원 안으로 바늘을 넣은 다음에 뒤에 실을 잡아당겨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다음에 사슬뜨기 8코, 이렇게 해서 8코가 됐으면 첫 번째 코에 바늘 넣고 그대로 짧은뜨기, 그대로 빼뜨기 해주세요. 이게 이제 마지막 고리 부분이 돼요. 그러면 이제 사슬뜨기 10코, 10코. 이제 이 부분에 꽃무늬를 둘 거예요. 꽃무늬를 둬서 고리를 이렇게 걸어 줄 거예요. 10코 만들어주고 이제 총 길이를 20cm 정도 만들 거라서 이 10코를 제외하고 사슬뜨기 100코를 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총 100코의 사슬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총 100코를 뜨셨으면 이제 꽃무늬 줄 무늬 10코를 더 뜰게요. 하나, 이제 여기에 꽃무늬를 줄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렇게 고리를 연결을 할게요. 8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에 바늘 넣고 그대로 빼뜨기. 이렇게 해서 길게 고리를 만들었어요. 사슬뜨기 8개에 빼뜨기 하고 다시 사슬뜨기 총 120개 하고 8개에서 고리를 만들어주고 이제 실을 정리를 할게요. 실을 잘라주신 다음에 돗바늘로 우리 뒤에 코 부분에 하나씩 연결해 주세요. 지그재그로 연결해 주세요. 연결하신 다음에 남은 실은 돗바늘에 꽂아서 그대로 통과시켜 주세요.
반대쪽도 뒷부분에 볼록 나온 코를 잡아서 다음에 뒤에 실을 넣어서 그대로 통과. 이렇게 하면 고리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제 꽃무늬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제 꽃무늬를 만들어 볼게요. 꽃무늬는 이제 사슬뜨기 10코 위에 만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 코 안에 꽃잎을 만들어 볼게요. 코 안으로 바늘을 넣어준 다음에 꽃무늬를 만들 실을 뒤에 연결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그대로 통과해서 고리를 걸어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 2개, 구슬뜨기를 할 거라서 바늘에 실 한번 걸고 원 안으로 넣어서 그대로 실을 걸어서 길이 맞춰주고 한 번 더 걸고 그대로 실을 꺼내주세요.
길이 맞춰주고 한 번에 빼주고 사슬 한번 걸어주고 살짝 잡아당겨서 오므려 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 2개, 그리고 다시 원 안으로 빼뜨기. 이렇게 하면 한 장의 꽃잎이 만들어져요. 다시 기둥코 2개, 바늘에 실 걸고 원 안으로 넣어서 그대로 실 꺼내오고 한 번, 두 번 그대로 걸어서 사슬 걸고 살짝 잡아당겨주고 사슬 2개, 다시 빼뜨기. 다시 사슬 2개, 바늘에 실 걸고 안으로 넣어서 그대로 높이 맞춰주고 다시 높이 맞춰주고 그대로 빼뜨기. 그 다음에 고리 한번 걸고 사슬뜨기 2개, 사슬뜨기 2개 하신 다음에 고리 반대 방향에, 고리 반대편에 바늘 넣고 그대로 빼뜨기. 그 다음에 다시 사슬뜨기 2개, 바늘에 실 한번 걸고 원 안으로 넣어서 높이 맞춰주고 다시 안으로 넣어서 높이 맞춰주고 그대로 빼주고 사슬뜨기 2개, 빼뜨기. 다시 사슬뜨기 2개, 안으로 넣어서 높이 맞춰주고 높이 맞춰주고 그대로 빼주고 사슬뜨기 2개, 같은 자리에 빼뜨기.
밖으로 한 번 더 고리 걸고 실은 정리해주세요. 실은 우리 모아뜨기 해줬던 뒷부분에 바늘 넣고 그대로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예쁜 고리가 만들어져요. 이제 반대쪽도 고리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10번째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10번째 코에 바늘 넣고 노란색 실을 그대로 걸어주세요. 사슬뜨기 2개. 같은 자리에 바늘 넣고 실을 꺼내서 높이 맞춰주고 다시 넣어서 높이 맞춰주고 그대로 빼준 다음에 고리 걸고 사슬뜨기 2개 더. 그 다음에 안으로 넣어서 그대로 빼뜨기. 다시 사슬뜨기 2개. 원 안으로 넣어서 그대로 고리 걸어서 높이 맞춰주고 다시 넣어서 높이 맞춰주고 그대로 빼주고 사슬뜨기 2개. 같은 자리에 빼뜨기.
다시 사슬뜨기 2개, 높이 맞춰주고 높이 맞춰주고 높이 맞춰주고 길게 빼준 다음에 고리 한번 걸고 다시 사슬뜨기 2개, 같은 자리에 빼뜨기. 이번에는 이제 반대쪽에 사슬 2개 안으로 넣어서 높이 맞춰주고 높이 맞춰준 다음에 높이 맞춰주고 높이 맞춰준 다음에 그대로 걸고 사슬뜨기 2개, 다시 빼뜨기. 마지막 꽃잎 높이 맞춰주고 높이 맞춰주고 그대로 빼준 다음에 고리 한번 걸고 사슬뜨기 2개, 그대로 빼뜨기. 밖으로 빼뜨기 한 번 더. 그리고 실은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간단하게 마스크 목걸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